안녕하십니까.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팀장 유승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농정 분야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업인 월급제 지원 품목 확대는 종전, 벼, 포도 등 아홉 개 품목에서 블루베리 등 다섯 개 품목이 추가되어 총 열네 개 품목에서 지원받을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는 작년까지 지원금 이십만 원 중 이만 원이 자부담이었으나 금년부터 보조 백 퍼센트로 자부담금이 면제되었습니다. 친환경 농업 전문기술지 보급 지원은 우리 군 친환경 농가 백 가구에 월간 친환경 기술지를 신규로 보급하게 되었으며, 친환경 농업 육성기금 융자 지원은 종전 십 퍼센트 자부담 확보 의무에서 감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유기농업 자재 지원은 친환경 농산물 인증 농가에만 지원되었으나 올해부터 일반 재배 농가도 지원받게 되며 그 조건으로 토양 검정 결과를 제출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연말에 지급되던 벼 경영안정대책비는 시월에서 십일월로 일 개월 이상 앞당겨 진행하게 됩니다. 농작물 재해보험료는 농가 부담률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 재배 농가 우대 지원입니다. 우리 군에서는 친환경 벼 중심에서 과수, 채소 등 다양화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신규 시책 및 우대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친환경 원예작물 생산 장려금 확대 지원입니다. 기존 친환경 벼 재배 농가에만 지원되던 생산 장려금을 올해부터 원예작물 재배 농가에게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단가는 삼백 평 기준 십만 원이며 시설 하우스 경우 이백 평 기준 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 친환경 원예작물 유기농업 자재 확대 지원입니다. 과수 채소 농가의 지원액이 실제 생산비보다 적어 농자재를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단가는 시설 하우스 이백 평 기준 오십만 원이며 보조 칠십 퍼센트, 자부담 삼십 퍼센트입니다.
세 번째, 친환경 쌀 생산 장려금 지원입니다. 기존 친환경 벼 재배 농가에게 지원된 생산 장려금 중 무농약 벼는 가마당 삼천 원이었습니다. 올해는 오백 원이 상향된 가마당 삼천오백 원으로 증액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농산물 공동브랜드 포장재 지원입니다. 공동브랜드를 활용한 포장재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참여 농가당 백만 원 한도 내 지원할 수 있으나 친환경 인증 농가는 최대 이백만 원까지 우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 농산물 직거래 택배비 지원입니다. 농가들의 유통비 절감을 위해 농산물의 택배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건당 지원 단가는 삼천 원이며 참여 농가당 연 이십만 원 지원 한도이나 친환경 인증 품목 택배비는 연 삼십만 원까지 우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로컬푸드 연중 안정생산 기반 지원입니다. 로컬푸드 출하역적 농가의 소형 하우스 및 건조기 등 농가 필요 사업을 패키지로 지원하는 사업으로 농가당 최대 이천만 원 한도 지원이나 친환경 인증 농가의 경우 오백만 원이 상향된 최대 이천오백만 원까지 우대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농산물 저온저장고 지원입니다. 농산물의 상품성 향상과 출하 조절로 농가 소득 증대를 도모하는 사업으로 일반 농가는 보조율이 오십 퍼센트이나 친환경 인증 농가는 보조율이 육십 퍼센트로 우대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농정 분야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